밤이 되고 말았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하다가 네, 있어요.
밤이 되고 말았습니다.
그 항상 야작실 끝낼 때 하는 그런 이렇게 에세이 읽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보내주신 사연 진지한 겁니다.
아, 음, 그거 진짜 좀 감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 감이 떨어진다고요?
<laughs> 제가
아니, 이거는 지금 야작실에 대한 어떤 도전입니다.
여러 아니 하...
아, 정말 형 오늘 조금만 앉아 계세요.
네. 뭐요?
밤이 되고 말았습니다를 듣고 가요.
아, 아, 아.
<laughs> 망했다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주세요. 아. 오늘도 <laughs> 오늘도 밤이 되고 말았습니다.